호국영웅 연제근 정신. 여주애 영웅이시여, 님의 고귀한 영혼을 만나기 위해 오염된 몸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정화수로 씻어내고 님 앞에 섰습니다. 어린 나이에 천자문을 탐독하신 님의 모습에서 나라를 지키는 힘은 배움에서 온다는 것을 우린 배웠습니다. 님의 예리한 눈빛과 건장한 몸으로 무장공비 9명을 생포하는 모습에서 체력이 국력이라는 것을 우린 배웠습니다. 영산강 도하작전 중 어깨에 총 맞아 폭포수 같은 피를 흘리며 적군의 진지에 수류탄을 3번이나 던져 적의 이념을 제거하는 모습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승리한다는 것을 우린 배웠습니다. 영웅이시여, 님의 정신을 배웠습니다. 배웠습니다. 민족의 걱정은 우리에게 맡기고 편히 쉬소서.